반갑습니다. 광천 불러서 먹고 힘이 많이 좋아진 것 같으네. 근데 박수 소리가 작아. 반갑습니다. 광천 불러서 먹고 힘이 좋아져서 박수를 세게 쳐야 돼요. 박수, 이 손바닥에 365개 혈이 있는 거 알죠? 네. 요게 몸의 전체 혈한테 연결이 돼 있어. 알았죠? 네. 우리 몸에 있는 혈자리하고 연결이 돼 있는데 박수 칠 일이 없어. 시내에서는. 그죠? 예. 그리고 집에서 박수 치면 옆집에서 신고해. <laughs> 그러니까 하늘궁 왔을 때 박수 실컷 쳐야 몸이 확 풀어지는 거야. 알았죠? 예. 축하합니다. 이제 손바닥 소리가 조금 들리네. 사실은 고만치라고 할 때까지 소리가 엄청 커야 되는 거야. 근데 힘들죠? 그때 근육도 좋아져. 내가 박수 칠 테니까 한번 봐요. 고만. <laughs> 박수가 모든 스트레스를 싹 없애버려요. 누구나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 있는데 그거를 빨리 없애야 돼. 시간이 많이 가면 안 돼요. 자동차 가다가 사고 날 수도 있어. 근데 그걸 빨리 잊어야 돼. 빨리 해결해 버리고, 뭐 내가 잘했다, 네가 못했다, 빨리 끝내야 돼. 알았죠? 네. 스트레스는 누구나 받아요. 그런데 그거를 누가 빨리 없애냐. 여기에 따라서 우울증이 안 되는 거야. 네. 알았죠? 네. 그러니까 뭐 이건 남편하고 싸웠는데 일주일을 성질내고 있으면 남편도 버리고 자기도 몸을 버려. 알았죠? 그 뭐 싸움을 하더라도 한두 시간 안에 해소가 돼야 돼. 이제 원인을 분석해가지고 자기가 양보를 해야 돼. 알았죠? 네. 모든 사람과 충돌은 있을 수 있어. 신인은 모든 것과 궁합이 100점이죠? 네.
뭐 신인이 뭘 소리를 지르는 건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 알았죠? 신인은 궁합이 좋아서 원천적으로 남하고 싸우는 일이 없어. 그 내가 여기서 잘해줘가지고 안티들이 막 생겼지. 너무 잘해줘서 그래. 알았죠? 뭐 좀 통제를 해야 되는데 전혀 안 하고 놔둬버렸어. 그죠? 그랬더니 저거 세상이야. 내보고 나가래. <laughs> 그러잖아. 하늘궁에 온 것을 축하합니다. 레벨을 줘야 되는데 오는데 비가 오든가? 비가 안 왔어요? 날이 맑았다고? 어?
차가 말도 못하게 막혀서
아, 차가 많이 막혔다고? 차가 막혀서 고생한 날은 레벨을 더 줘야 돼. <laughs> 그거는 8월 달만 해당이 될 거야 아마. 휴가 기간에 오느라 고생했어요. 레벨 25 올라가라. <laughs> 야, 요거는 비 온 거보다 더 많이 주는 거야. 차 막혀봐. 성질 나서 못 살아. 차 막히면. 그죠? 아유, 차 막히면 스트레스 받아. 그러니까 레벨을 25 줘야 되겠지? 아, 오늘 레벨 많이 받았네. <laughs> 아,
놀라워요. 저희들이 도로 막히는 것도 우리 천사님이 내려오셔가지고, 근데 박춘식 천사님 내려오셔가지고 도로를 정리해가면서 왔어요.
그래?
예, 복지였어요.
엄청나게 막혔네.
지금 신인님 저기 12시 지금 꽉 막혀서 못 올라온대.
못 올라온대. 그러니까 최 이사가 올라오는데 1시간 더 걸렸대. 그러니까 내가 막 뭐라고 했어. 그러면 날라서 오든지 와야지. <laughs> 사람들 기다리는데 1시간 동안 차 안에 앉아있냐. 그래, 안 그래? 그건 무슨 축지법을 쓰든지 해야지. <laughs>
그냥 세워놓고 그냥 걸어와.
아이, 그 세울 데도 없어. 주차장도 없어. 그 차에서 내려서 올 수도 없는 거야. 뭐 평일날 같으면 아무데나 차 세워도 되는데 이런 날은 차를 세울 데가 없어. 그래서 저 밑에 돌아다 보면 요 첫 번째 식당이 있지. 요 옆에. 그 사람이 우리 로망스 주차장을 써. 근데 그것도 모자란다고 또 우리 계명펜션 있잖아. 그 주차장을 좀 빌려달라고 쓰라고 그랬어. 그거 되게 넓거든. 사정사정을. 아, 그렇게 하시라고. 그래 봐야 그 사람들은 8월 한 달이야. 저 사람들은 8월 지나면 손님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8월 달이니까 쓰라고. 그리고 우리 로망스는 벌써 빌려줬고 오늘부터는 계명연손을 빌려줬어. 주차장 쓰고. 그 다음 저 위에 가면 그 고향산천 있잖아. 그 사람은 또 황토방 주차장을 그냥 쓰라고 그랬어 내가. 아침에 전화가 왔어. 그 뚱뚱한 사람이.
아, 자기들 차 댈 데가 없는데 좀 자기들 좀 도와달래. 그래 어디 주차장을 주면 그냥 황토방 주차장을 줘. 그래 황토방 그 몽땅 세우라고 그래. 알았죠? 우리 회원들은 차 세울 때 많이 있어요. 요 뒤에 주차장 있지? 그 다음에 또 저 위에 가면 버스 국제센터 앞에 그쪽으로 다 세우면 돼. 알았지? 그러니까 우리는 주차장을 이럴 때 인심을 써야 돼. 주민들한테. 미국에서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것은 군인 해덕이라. 군인 해덕. 군자는 항상 뭘 생각한다? 군인 해덕. 군자는 항상 덕을 생각하죠? 소인은 뭘 생각해? 소인은 해토. <laughs> 항상 땅을 생각한다. 땅을 많이 사는 거에 한장돼 있는 거예요. 소인은 항상 땅을 생각하고 군자는 항상 덕을 생각한다. 알겠죠? 그래서 소인은 더위를 못 참아. 그래서 막 물가를 좋아하죠. 그죠? 군자들은 더위를 못 참거나 뭐 이런 거 없어요. 다 그냥 남이 시원하면 돼. 남이 안 더우면 돼. 알았죠? 그러니까 소인은 항상 자기 생각을 하고 군자는 남 생각을 한다 이 말이야. 알았죠? 그래서 나는 아무리 더워도 피서를 간다거나 이런 거는 평생 없었지. 항상 없죠? 그런데 와 있는 이 자리가 피서 자리야. 다 일로 오잖아. <laughs> 내가 피서를 안 가니까 최고로 좋은 약수를, 광천수를 주고 최고로 좋은 피서지를 줬어, 안 줬어? 그래 내가 여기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왔죠? 그러니까 이 자리가 피서지야. 알겠죠? 이게 무슨 피서지냐? 죄나 지옥이나 마귀의 피서지야. 여기 오면 피서가 돼, 안 돼? 피서가 되죠? 더위만 피하는 게 아니야. 머리 열나는 거, 몸이 아픈 거, 뭐 그렇잖아요. 죄 많은 거, 이런 거 피서지야. 여기 오면 죄가 있어, 없어? 없어져 버리지. 알겠죠? 머리 열나는 거 없어지지? 몸 아픈 거 없어지지? 더위도 없어지지? 광천수 가서 덮어 쓰면 돼. 그러니까 내가 가서 광천수 바가지 들고 오는 사람마다 머리에다 한 번씩 부어줬어. <laughs> 서로 보달래. 어? 그래가지고 목에다가 머리다 부으니까 옷이 다 젖잖아. 금방 말라버려.
아, 그래, 안 부어주는 사람은 서운하게 생각해. 그럼 또, <laughs> 큰 바가지를 한 바가지씩 부으니까 이거 완전히 물을 덮어서잖아. 그렇게 기분이 좋대, 다들. <laughs> 그러니까 한번 해봐요. 네. 내가 약수터 갔을 때만 오면 되는 거야. 그럼 그냥 부어줘. <laughs> 군자는 항상 법을 생각하고 소인은 뭘 생각할까? 아까 내가 이야기했어. 군자는 덕을 생각하고 소인은 땅을 생각하고, 군자는 항상 법을 지키려고 법을 생각하는데 소인은 뭘 생각할까? 소인은, 아니, 군자는 항상 법을 지키려고 하는데 소인은 뭘 생각할까? 항상 받으려고만 생각해. 받으려고. 나라에서 법을 지키는 것보다는 국가에서 뭘 받으려고 생각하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소인들은 항상 임금한테 불만이 있는 거야. 알았죠? 항상 소인들은 나라에 입이 나와 있어. 항상. 그런 사람은 소인밖에 안 돼. 나라에 뭔가 내겠지, 세금을 좀 많이 내겠다. 나라에다 뭘 좀 줘가지고 공무원들이 뭐 세상이 좀 서민들이 잘 살게 국가에 세금을 많이 줘야 돼, 이런 생각은 안 하고 어떻게든 받으려고 하다 보니까 부자가 못 되는 거야. 법은 주는 거야. 법은 세금 내는 거잖아. 뭐 해야 되잖아, 법을 지키려면. 그런데 소인은 법 지킬 일이 없어. 나라에서 뭐 나오지 않나, 배금 나오지 않나, 이것만 생각한다. 좋은 건 아니지? 물론 뭐 없는 사람이 나라 혜택을 받아야지. 국민 배당금 줘야지. 내 준다고 그랬죠? 그런데 젊은이들은 그런 마음을 먹으면 안 되는 거야. 내가 이 나라에다가 뭔가 세금을 더 내가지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 노인들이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살게 해줘야 돼. 이래야 될 거 아니야? 그러죠? 그래서 지금 내가 이야기한 두 가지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항상 소인들은 입이 나와 있다. 알았죠? 군자는 세금 적게 내는 걸 부끄러워한다. 오히려 남을 못 도와주는 걸 부끄러워한다. 나라에서 뭐가 나왔다고 하면 안 받는다. 이게 군자들이야. 알겠죠? 네. 임금이 뭐 하사품을 보냈다. 돌려보내. <laughs> 옛날 선비들이 대단하죠? 네. 그러니까 뭐가 있냐면 대쪽 같은 자존심이 있어. 옛날 선비들이. 그지? 네. 그러니까 부정축재 없어. 국가로부터 받는 걸 부끄러워해. 선비들은. 알죠? 네. 자, 나는 오늘이 토요 강의니까 요걸로 하고 2막은 나중에 강의 때 합니다. 네. 잘했죠? 네.
질문.
신님, 그럼 오늘 말씀하신 군자는 신님께서 알려주신 그 10단계 인간 중에서 어느 쪽에 속하는 인간인지 궁금합니다.
군자는 잘 봐요. 뭐 그냥 간단하니까 요 답은 해줄게. 제일 밑에 우리가 속인 있잖아. 네. 범인 있죠. 네. 항상 잊어버리니까. 네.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소인 있죠. 네. 대인 있죠. 네. 그러면 여기는 소인, 대인, 요거는 군자가 아닙니다. 네. 군자는 현인부터 군자가 되는 거예요. 현인. 요 소인, 대인까지는 그냥 사람, 평범한 사람들이야. 그 다음 뭐가 있어요? 현인이 있지. 현인. 그 다음에 철인 있죠. 그 다음에 도인 있지. 성인 있지. 진인 있잖아. 그러면 신인은 맨 위에 있으니까 신인은 빼놓자고. 그럼 여기 9개죠? 그러면 요 현인부터 여기 진인까지가 군자야. 군자. 군자라는 거는 배운 사람이라는 뜻이야. 소인은 요까지가 소인이지, 요는 못 배운 사람이야. 일반 배우지 못한 사람. 옛날에 배운 자, 군자. 그리고 학문을 배운 자가 군자고, 학문을 배우지 않은 자는 소인인데, 그래도 임금 앞에 가서는 요 현인도 소인이라고 해야 돼. 내가 현자입니다. 현인 아무개입니다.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임금 앞에 가서는. 요 임금 앞에 가서는 이 사람들도 아, 소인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래야지. 아니, 성인을 불러주셔서 가면 이런 말 하면 안 되는 거야. 알았죠? 예. 그러니까 자기가 쓸 때는 이 사람도 소인이야. 쓸 때는, 자기를 부를 때는 소인이라고 하고 소자라고 하기도 하고. 알았지? 예. 그 군자와 소자는 이거는 남이 불러주는 거고, 이러면 자기가 자기를 부를 때는 소인이야. 소자. 소자 아무개 이러잖아. 그지? 네. 이래가고 남들이 부를 때 소인은 요거야. 속인, 범인, 소인, 대인. 요거는 소인이야. 네. 그래서 여기에 뭐가 붙어? 소인배. 소인배 하면 소인 중에도 아주 나쁜 사람들. 알지? 근데 대인배는 없어요. 네. 소인, 대인은 이거는 내나 소인에 속해. 알았지? 네. 알겠죠? 네. 그러면 답은 다 잘했죠? 네. 그래서 시간이 없으니까 끝내야 되겠죠?
네.
그런데 아까 내가 이야기했죠? 군자는 덕을 생각한다 그랬지?
네.
그러면 군자 할 때는 이렇게 쓰죠, 그죠? 군자. 요게 무슨 자인지 알겠죠? 군자 해덕이라고 그랬죠?
네.
군자는 덕을 생각하고 소인은 땅을 생각한다. 소인은 땅을 생각한다. 알았죠?
네.
이거 군자 해덕이다. 여러분은 안 봐도 되는데 영상 때문에 쓴 거야.
네.
해덕이 무슨 해자냐 이럴까 봐 써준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설명드린 겁니다.
예.
강연 끝입니다. 오늘 온 분들 내 강의 중에 늦게 온 사람도 레벨 20무 올라가라! 교통이 막히는데 하늘궁까지 오는 게 상당히 공덕이 있습니다. 그래서 레벨이 20무가 올라간 거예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 레벨 5무가 올라가라! 영상을 보는 사람도 공덕이 있어 없어? 있죠? 공덕이 있습니다. 오무 좋습니다. 오늘 예물 올린 사람 레벨 10무 올라가라! 옛날에 예물 올린 사람도 레벨 10무로 바뀌어서 올라가라! 옛날에는 예물을 레벨 5무만 줬어. 그래서 내가 10무로 통일했어요. 옛날에 5무로 받은 사람도 전부 10무로 올라갔습니다. 오늘 신구 모셔온 사람 레벨 10무 올라가라. 오늘 정연 가입한 분 레벨 10무 올라가라. 오늘 정연 소개한 분도 레벨 10무 올라가라. 오늘 정연비 정액한 분도 레벨 10무 올라가라. 오늘 백국맹패 축복 건축금 한 분도 레벨 10무 올라가라. 오늘 무료급식 후원한 분 레벨 5무 올라가라. 오늘 잡초 뽑은 분 레벨 5무 올라가라. 오늘 잡초 뽑은 사람 손 들어봐.
두 사람 있네. 오늘 날이 더운 데서 뽑았으니까 레벨 10무 올라가라. 오늘 나나분 꽃바구니 올린 분 레벨 10무 올라가라. 오늘 하늘궁 봉사자 레벨 5무 올라가라. 자, 그러면 요거는 박수를 많이 쳐야 되는 거죠, 이거. 예. 8,000가지 1400개 레벨 광채 전신갑주 들어가라. 중풍치매 밖에서 나온 관절 어깨 허리 무릎 시사후 150군데 몸 고질적으로 아픈데 전부 다 없어져라. 가족궁합 직장 사회궁합 100점 돼서 자녀들은 결혼 빨리빨리 결혼하고 만나는 사람마다 사업적으로 만나는 사람마다 계약이 이루어지고 모든 원하는 게 이루어져라. 돈 문제 부동산 매매 이루어져서 부자 되라. 코로나 독감 없어지고 면역 좋아져서 건강해라. 여성 호르몬 100%, 남성 호르몬 100% 나와서 30년 이뻐지고 30년 젊어져라. 집에 붙은 귀신, 자동차에 붙은 귀신, 내 자녀에게 붙은 귀신, 내 몸에 붙은 귀신, 내 자녀의 직장에 붙은 귀신, 내 가게에 붙은 귀신은 전부 귀신 대기소로 떠나라. 내 가족들에게 붙었던 한 번 붙은 귀신은 두 번 다시 오지 마라. 이 귀신이 많이 들어와서 이걸 빨리 막아야 돼. 평생 비행기 사고, 자동차 보이스피싱, 신체 재물사고 나지 마라. 오늘 아침에 광주에서 전화를 내가 받았는데 지금 어디 무슨 나라야? 거기서 금괴가 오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자기가 차비를 뭐 보냈대. 몇백만 원을. 그래서 내가 그 사람이 대천사야. 내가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신분증하고 주소 다 불러줬다네. 야, 그래서 오늘 통장은행에 가서 전부 차단시키고 조심해라 이랬어. 그 전화를 내가 몇백 명한테 받았어. 똑같은 내용이야. 금괴를 보내주는데 뭐 세관에 뭐 돈이 모자라가지고 뭘 어쩐다고 좀 보내달라고. 카톡으로 만난 사람이래. 여자래. 아유, 그 여자가 또 그럴듯한 여자래. 그래서 내가 금괴는 국제적으로 못 와요. 우편으로 올 수 없어. 금괴는 밀수도 하잖아. 금괴는 합법적으로 못 들어옵니다. 그래 안 그래요? 어떻게 금괴가 배달이 되냐고. <laughs> 그래서 내가 아이고 막 빨리 보이스피싱이니까 빨리 해결하라고.
그 사람은 지금도 그 여자하고 자기하고가 카톡을 했는데 그럴 리가 있냐고 이러고 앉아있어. 그래서 신분증 다 뭐 해가지고 보내줬대. <laughs> 돈 300만 원 보내고. 이야, 그리고 또 돈 이야기를 할 참인데, 뭐, 어디 공항에 뭐 그게 묶여 있대나? 세금 때문에. 아마 또 세금을 또 한 몇천만 원 보내야 될 모양이야. 그런데 나한테 물어보는데 전화가 온 거야. 그래, 이미 돈은 일부 보냈으니까 스탑 시켰지. 보이스피싱입니다. 뭐 카톡으로 만난 여자가 뭐 돈을 왜 금괴를 줍니까? 에? 전부 중국의 교포들이 하는 일이에요. 중국에 있는 그 세력들이 있어. 그 무슨 세력이야, 그거? 보이스피싱 세력. 알겠죠? 조심해야 됩니다. 아들, 딸, 손자, 손녀 공부 잘하고 부모 말 잘 듣고 취업 잘하고 결혼 잘하고 자녀 잘 낳고 부자 되고 성공해라.
동참하고 싶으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ARS 060 708에
8888.